위쳐 쓰리 우물의 악마 공략입니다. 지금 열어주세요. 그치. 저를 찾으셨다고요?
반갑군. 우물에 무슨 문제가 있나 공고를 보고 왔는데.
그래, 맞아. 귀신의 씨였어. 이십 년도 좋게 넘었지.
이십 년? 근데 왜 공고는 이제야 올린 거야?
그동안은 강에서 물을 길어다 썼거든. 그런데 전쟁 이후로는 시체가 너무 많아서 물이 썩어버렸지. 내 딸 맨디가 그걸 마셨다가 심각한 병에 걸렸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지. 약초사 말로는 마실 걸로 병을 치료할 수 있다더군. 맥주나 사과주 같은 거 말고 깨끗하고 맑은 물로 말이야. 근데 우물 말고는 구할 곳이 없더라고. 그래서 유령을 쫓아내려는 거야. 아무도 다가가질 못하니까.
그 유령 어떻게 생겼지?
그게 생각하기 싫을 만큼 끔찍하게 생겼어.
정확히 어떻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무덤에서 막 기어나온 여자처럼 생겼어. 더러운 옷과 넉마를 걸치고 살점은 썩어 있었지. 그리고 고통스럽게 울부짖기도 했어.
망령이나 알프인 것 같군.
위쳐, 당신이 유령을 물리쳐주지 않으면 우리 딸의 목숨이 위험해.
음. 우리 뭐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마음은 이해하지만 쉽지 않은 일이라서 보상 얘기를 해볼까?
그래, 얼마면 되겠나? 그렇게 많은 돈은 본 적도 없다고.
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하지.
좋아, 도와주지. 우물은 어딨나?
고지에 있는 호벨이라는 곳이야. 지금은 귀신 때문에 버려져서 아무도 가지 않는 곳이지. 부탁할게. 제발 유령을 쫓아내줘.
자, 어딘가 볼까요? 음, 여기 위네. 달려서 가봅시다. 어, 지방 구경해야지. 아, 여긴 뭐 가져갈 게 없네. 아우. 와, 목이 말라서요. 아우, 좋은 거가 많이 갖고 계시네. <laughs> 내 인벤 괜찮은 건가? 어휴, 좋은 거 많이 가지고 계시네.
어? 딸?
열이 나고 기절도 해요. 갈수록 상태가 나빠지고 있어요, 마스터. 열이 나고 기절도 해요. 갈수록 상태가 나빠지고 있어요, 마스터.
아기는, 아니, 딸은 지금 누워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갑시다. 이랴!
천천히.
아, 혹시 모르니까 내려서 가죠. 유령이랬으니까 은검 뺄까요?
이게 그 우물이군. 정우악령이군. 여기서 뭐하는 거야?
아이고. 막는 게 못
냄새가 지독하군.
어디가?
초반에 하기엔 랩차가 좀 있어서 어려운 경우가 좀 있었어요.
어, 되게 많구나.
저는 컨트롤러 이슈 때문에 자꾸 컨트롤이 튕겨가지고 이것 때문에 컨트롤러를 새로 하나 샀습니다.
아, 피하, 피하는 게 뭐야?
보시면 한 대 맞으면 저는 되게 아픈데 다는 거 보시면 거의 안 달거든요.
아이고.
초반에 깨시려고 하면은 안 맞고 치는 걸 계속 반복해 주셔야 합니다.
왜 안 되지?
제길. 도망쳤어. 하지만 내일 다시 오겠지. 뭔가가 여인을 여기에 묶어두고 있어.
자, 다음에는 괴물도감에서 정오악령에 대한 항목을 읽어봅시다. 정오악령. 흔히들 생각하는 것과 달리 농부들은 햇볕을 피하려고 일을 중단한 것이 아니었다. 정오악령을 피하려고 그랬던 것이었다. 유독 햇빛이 뜨거운 여름날 태양이 절정에 올랐을 때 악령들은 햇빛에 그을리고 긴 흰색 로브를 입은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들은 결혼 직전에 잔인하게 죽음을 맞은 젊은 여인과 소녀의 혼령, 즉 정오악령이다.
고통과 분노로 미친 채 이들은 부정한 연인이나 뒤를 친 연적을 찾아 들판을 거닐지만 이들의 진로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는 누구건 죽인다. 간혹 정오악령은 강렬한 감정적 의미가 있는 물품에 매여 이 세계에 잡혀있기도 한다. 그렇기에 벌판 한가운데에서 찢겨진 면사포나 결혼반지를 찾았다면 죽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도망쳐라.
뭔가 정오악령을 여기에 묶어두고 있군. 그래, 세상을 뜨려면 여인에게 어떤 물건이 필요한 거야.
자, 물건 찾기 전에 주변에서 필요한 물품들 루팅해 주시고요. 아, 이거를 보고 이걸 뒤졌어야 됐는데 일을 두 번 하게 됐네. 그 물건이 뭔지 한번 찾아볼게요. 어어, 이쪽이 아닌가 봐요. 옆인가? 여기도 뭐가 없나 본데. 두 번째 집에도 없고요. 다른 집에 있나 봐요. 여기 있나? 아까 내가 이미 어, 이거?
남자는 칼에 찔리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 동물들이 시체를 뜯어먹어서 뼈만 남았군. 저쪽에 핏자국이 더 있는데 이 남자의 피는 아니군. 일지야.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군.
용기를 내고 문 아래에는 단비를 묻어 어떤 도둑도 문지방을 넘지 못하게 하였다. 그리고는 내게 팔찌를 줬다. 여태껏 본 것 중 최고로 멋졌다. 어머니는 우리가 힘들게 일을 하지 않고 싸구려 보석 따위를 사모으느라 돈을 낭비한 것은 멍청한 짓이라고 반품하러 가겠다 하셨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안 돼! 절대 그럴 수 없다! 이 팔찌를 볼 때마다 볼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나날을 보냈는지 떠오를 것이다. 아, 어머님이 낭만이 없으시네. 그들은 영주님이 우리를 모르고 오신다고 했다. 그는 우리에게 용서를 빌고 마을로 돌아오도록 거래를 하려고 한다. 그들은 영주의 아들이 죽인 뒤 영주가 침착해졌고 작은 일에도 쉽게 화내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고 했다. 뭐, 곧 알게 되겠지. 어쨌든 난 이곳에서 단 한치도 움직이고 싶지 않다.
팔찌. 아마 이게 여인의 악령을 여기에 묶어두는 물건일 거야. 핏자국이야. 아주 희미하지만 누군가가 이쪽으로 끌려갔어. 살아있는 상태로. 피에 물든 손자국, 크기를 보니 여자 손이야. 여기서 끌려나갔군. 상처를 입었고 살기 위해 싸웠어. 시체는 안 보이지만 흔적은 남아있을 거야. 조건만 맞으면 핏자국은 십 년 넘게 남아있기도 하니까. 우물에 자국이 또 있군.
우물에 다가가 볼게요. 아, 버섯 나가 있어. 눈치 없게. 어, 여긴가 봐요.
핏자국이야. 거의 지워졌지만, 근데 이 흔적은 뭔가 좀 이상하군.
아, 설마.
양동이 줄에 목이 매달렸군.
아, 진짜네.
아마도 일지의 주인이었던 여인 같군.
나 같아도 억울해서 못 가겠다.
골반은 넓고 턱은 작아. 여자야. 치아를 보니 대략 서른 살쯤이고 왼팔이 없군. 화장해야겠군. 하지만 그 전에 여기서 여인을 묶어두고 있는 게 뭔지 찾아내야 돼. 남편이 준 팔찌를 차고 있던 건가? 그래서 팔이 떨어져 나갔을 수도. 아래로 뛰어내려야겠군. 뭐 별일 없겠지.
어떻게 뛰어들지? 어우, 그냥 있네. 아, 그냥 점프하니까 그냥 뛰어내리네요.
뛰어드시네.
상남자네, 역시. 저 잠수? X가 잠수, V가 수면. 아이고, 아이고. 그거 난 궁금한 거 하나 보고? 아니, 아니, 아니. 아, 뭐야. 퀘템인 줄 알았잖아. 이게 맞는 것 같네요. 야, 솔직히 이거 혼돈인데 이걸 위해서 참 열심히도 하네. 이게 찾은 다음에 헤매지 마시고 여기 밑으로 올라가 주세요.
다행히 빈손으로 돌아가진 않겠군. 팔찌야. 글자가 새겨져 있어. 클레어에게 볼커가. 이 팔찌는 우물에 있던 여인의 것이겠군. 꽤 잘 만들었군. 그래도 정오악령을 없애려면 시체와 함께 태울 수밖에 없지. 우물 근처에서 하는 게 좋겠어.
자, 이제 탈출해 볼까요? 나가는 길도 헤매지 마시고 맵을 저기 일직선으로 나가는 곳으로 맞춘 다음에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물속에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로 헤엄쳐서 나가시면 됩니다.
아, 나가기 빡세네. 생각보다 꽤나 길더라고요. 다시 한번 싸우긴 했나, 해야 하나 봐요.
전투를 준비해야겠군. 망령 기름을 바르고 포션도 마셔두는 게 좋겠어.
전투 전에 약점인 이르덴으로 맞춰두고요. 이걸 초반에 진행하시면은 랩차가 나가지고 나는 되게 아픈데 정우악력이 치면은 막 엄청 달거든요.
영상 때문에 다 찼네요.
예, 망령기름 꼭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조이스틱 이슈까지 겹쳐가지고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팔찌 여기 있어. 이거니. 하, 효과가 있는 것 같군.
아, 그래도 유품 찾아주는데 너무 이거 경우가 없는 거 아닌가. 마법 함정 깔아두시고 이르덴 쪽으로 계속 당겨서 싸우시면 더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끌어들여서. 이거 아니고선 그 평타로는 거의 뭐 들어가지도 않더라고요. 어우, 너무 많이. 보통 두 방 때리고 치우고 그러면 되더라고요. 자, 쌓였으니까 한 번 더 쓰고. 컴온 컴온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언니. 아우 아우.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이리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어, 겨우 잡았네요.
사라졌군. 영원히.
자, 이제 보상 받으러 가보죠.
처리했어. 우물은 살해당한 여인의 유령에 씌어 있었어. 유령은 내가 쫓아냈고.
편히 잠들지 못한 여인들이 이렇게 돌아와서는 안 됐는데 그랬다간 전쟁터가 골칫덩이가 될 거야.
그럴 땐 누구를 찾아야 하는지 알겠지. 혹시 클레어나 볼커가 누군지 아나?
처음 듣는데 우리 약초사 토미가 클레어라는 이름을 말한 적이 있긴 해. 같은 사람일까? 보상이야, 마스터 위쳐. 맨디의 지참금으로 모아둔 거지. 마스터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내 딸은 결혼은커녕 살아남지도 못했을 거야. 고마워.
에헤, 너도 너도.
내가 결혼이란 걸 할 일이 있을지. 그 돈은 맨디의 결혼식을 위해 쓰게. 그리고 날 위해 건배나 해달라고.
고마워, 마스터 위쳐. 정말 따뜻한 사람이로군. 그래도 빈손으로 보낼 순 없으니 이거라도 받아. 행운을 빌겠네.
아이, 내가 이미 다 알아서 갚았어, 사실.
보상은 내가 알아서 두둑히 챙겨갈 테니까 너도 너도.
필요할 거 없나? 우리 소년이는 왜 또 이러고 있니?